와.
와, 고기.
어?
냉면 여러분. 와, 갈비에 냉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냉면, 냉면, 냉면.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아, 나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진짜로.
여러분, 이거는 물냉이랑 비냉이랑 이렇게 섞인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저 원래 이렇게 먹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
이런 메뉴가 필요했어.
저는 냉면 꽃배기요. 미쳤다. 이만큼 있어. 리뷰로 실제 사진을 보고 이 고기, 우리가 원하는 고기 색깔. 맛있어?
음.
여기 맛있다.
음.
고기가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야들야들거려. 냉면도 맛있어.
아.
와. 올해 첫 냉갈 계시지 우리.
음, 음, 와.
고기도 추가해가지고 많아서 기분 좋아. 지금 저기 삼겹 또 있어요. 고기 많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음.
짱 맛있어.
그러니까 아, 진짜 이 계절이 왔다 이제.
아, 진짜 맛있다. 아니, 냉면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뭐 빠지는 게 없어요.
자주 먹자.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와. 여보, 고기, 고기. 저 쇠고기 먹고 싶어.
아, 잠깐만. 삼겹살. 뭐 이런 거 간 안 해도 되지. 딱이지.
어, 왔다. 그 생각도 안 났어.
어때 이번에는?
어? 너 곱빼기 맞지?
왜? <laughs> 오, 맞아.
별로 안 남았는데?
삼겹살에다가. 오, 진짜 맛있겠죠.
음.
이 고기도 맛있냐? 미쳤다리.
음.
나 거의 진짜.
또 인생 나와야죠, 인생.
아, 맞아. 여기가 인생 냉면이다.
아, 그러네.
<laughs> 광고 아니고요. 그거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방금 말하면서 알았어. 나 진짜 여기 진짜 인생이 좀 많긴 하지만.
음. 이거 고기 괜찮다.
음.
내가 평생 고기는 안 부족하게 사줄게. <laughs>
나 설렜어. <laughs> 고기 부족하면 오빠한테서 손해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단백질 부족하면 안 돼.
아니, 남 천천히 먹을까?
응. 나 다 먹었어, 냉면.
나도 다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디저트다, 디저트.
다이어트 끝났다고 생각하시겠어요? 아닙니다. 이거 다 다이어트 빵이에요.
롤이 어떻게 다이어트 빵이 될 수가 있지?
<laughs> 맛있겠지.
응. 이거는.
이거는 걱정 없는 믹스커피.
아, 설탕이 없어?
로우 슈가.
지린다. 맛있겠다. 디저트가 너무 먹고 싶었어. 여러분, 디저트로 이거 며칠 전에 회원님이 센터로 보내주신 마카롱. 휘낭시에. 얼마만이냐.
음,
와, 이런 맛이구나.
맛있어.
와, 진짜 설탕은 사람한테 필요한 것 같아. 아, 오랜만에 느껴본다, 이 맛. 그것도 맛있게 생겼는데, 딱?
내 거는 이렇게 크림 들어있다. 맛있어 보인다. 여기 맛있는 곳에서 보내주셨대.
음.
맛있고, 식감 딱 좋아.
음.
이 모서리 플레이 한번 먹어봐.
음.
<laughs>
음. 식감 쩔어. 진짜 한참 빠졌을 때는 하루에 막 이렇게 한두 개씩 커피랑 꼭 먹었었는데.
아침밥이 이거였잖아. 맨날 그냥 쟁여놓고.
나한테 영양제 같은 느낌으로 매일매일 먹었던 건데.
그다음에 마들렌. 여보가 초코 먹어.
아.
레몬 마들렌.
초코 마들렌.
요거는 키토빵이에요.
나 이거는 기대 안 해. 엄청 부드럽다. 뭐야? 안 퍽퍽한데 이건?
확실히 좀 맛이 심심하긴 하지.
초코랑 괜찮은 것 같기도? 이거 먹어봐. 이건 좀 심심하다. 나쁘지 않은데?
그래.
맛있네. 딸기 딸기. <laughs> 나 이런 거 먹을 땐 표정이 밝고 아까 그거 먹을 땐 기대 안 해 이러고 다시 딸기.
<laughs> 이것도 키토 카스테라. 되게 부드럽긴 한데 좀 훨씬 덜 달고 달걀 냄새가 좀 많이 나. 그지?
안 먹었는데 무슨 그지야.
한 입 먹어봐.
부드럽지?
폭신폭신 계란빵. 진짜 맛있다.
괜찮아.
여러분, 이거 추천. 맛있다.
우유 먹으면 더 맛있어. 이거 진짜 나 옛날에 먹어봤었거든.
하나도 안 뻑뻑해요.
이런 거는 솔직히 좀 모험이야. 있길래 사봤는데 알려드리려고.
이게 살이 안 찔 수가 있나? 아, 찌긴 찌지?
음.
응?
어때?
괜찮긴 한데 다이어트 그거 치고는? 근데 와 맛있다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음. 카스테라가 난 제일 나아. <laughs> 나도 맛있는 걸 먹자.
엄마는 왜 이렇게.
크림브릴레.
야금야금.
아, 진짜 다이어트고 뭐고 너는 그냥 맛있어라 하고 만든 진짜 맛있다.
여러분, 요거 카스테라는 진짜 추천이에요. 아까 초코 마들렌도 맛있었어요.
다이어트 빵으로 요런 크림 영역까지 넘본다는 건 조금 욕심인 것 같고, 기본 마들렌이나 요 기본 카스테라나 요런 것들은 괜찮은 것 같아. 토요일은 여기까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 덮밥 시켰는데 구름계란 덮밥이라고 리뷰가 엄청 좋더라고요. 맛 종류도 이렇게 있는데 오빠는 더블 함박치즈.
제발 맛있어라.
오, 맛있어 보이는데?
와, 와,
내 거는 숯불제육. 맛있겠다.
뭐야, 튀김 여보가 넣은 거야? 원래 들어있는 거야? 왜 말이 없지? 이거 원래 들어있어? 무슨 튀김이야?
아니, 사장님이 리뷰로 주셨나봐. 그냥 넘어가. 맛있겠죠, 여러분? <laughs> 덮밥 짱 오랜만이다. 덮밥은 비벼 먹는 건가 아닌가? 일단 떠서 먹어볼까?
이렇게 그냥 같이 밥까지 퍼서
응.
맛있다.
응. 이것도 맛있다. 어,
맛있어, 먹어봐.
먹어볼래.
응.
아.
맛있지? <laughs> 내게 더 맛있다.
아니 이건 남자들의 밥이야.
<laughs>
알지?
남자들 김밥 천국 가면은 돈가스 아니면 제육덮밥 먹는 거? 근데 오빠 왜 이거 안 시켰니? 아, 솔직히 전 그 통돈가스 덮밥 있었거든요? 오빠 튀김 안 된다 해가지고 이거 시켰는데. 그래도 이것도 맛있어.
근데 진짜 뭘 먹든 단백질이 많으면 괜찮아요?
치킨도 단백질 많은 걸로 항상.
이건 아껴야 돼. 맛있겠다.
그러니까.
약간 카레 맛도 난다.
좀 그런 느낌도 있어.
응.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아.
많이 먹어, 오빠.
이게 럭셔리인데.
음.
좀 먹어.
음.
<laughs> 양 많다.
와, 이 제육 소스가 얼마만이냐. 와, 이게 남자들 밥이지. 이래갖고. 음.
거의 세 공기 같은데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내 거 많이 먹어. 너 양 너무 많아서 이거 먹으면 살찔 것 같아.
고기 위주로 먹어.
아, 원래 같았으면 이거 진짜 다 먹었을 텐데.
배불러 벌써?
배불러.
그래도 튀김은 다 먹네.
맛있어, 맛있긴 해, 진짜.
음.
음.
잘 먹네. 이거 시키지.
제육이야, 제육.
이제 디저트 먹을 거야.
음?
디저트 왜 남겨놨어. 요거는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한 망넛이네 찹쌀루니.
그것도 다이어트야?
여기 보면은
노밀가루, 노계란, 노우유, 노버터.
Gluten free 트랜스 지방 0.
식품 첨가물 안심.
일단 먹어볼까? 이게 플레인일 거야. 플레인 먼저 먹어보자.
그래? 짠. 그냥 쫀득쫀득하다. 손으로 만져봐도.
<laughs> 시루떡 식감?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나 봐.
안 넘어가요.
엄청 꾸덕하고 그냥 떡 같아. 떡.
음.
떡과 빵 중간.
음.
응, 맞아. 그거 맛있어? 응.
<laughs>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냥 믹스커피랑.
똑같은데?
이거 돌린 걸 먹어보자 일단.
전자레인지에 돌린 거 먹어보자. 요거는 시나몬이에요. 그나마 돌리니까 좀 따뜻하니 맛있다.
따뜻하니까 좀 나아. 아, 이건 빵이 아니라 진짜 떡 같다.
내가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에요. 그치?
음.
근데 난 맛있는 것 같아. 여러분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어요. 이거는 다크 초코.
이거는 땅콩.
와,
와우.
그 땅콩잼 뭐야? 거의 그 맛인데 이거는?
근데 맛은 진짜 그 비건빵인지 잘 모르겠어. 그치?
음.
난 괜찮은 것 같아.
나는 별로인 것 같아. 아니 진짜 뭔가 아쉽다. 이거 이 빵 식감이 되게 괜찮거든. 이거에다 뭐 맛있는 거를 탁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살찌는 음식 돼. 여기까지가 한계인 거야.
그런가?
그런 거 생각하고 먹어야지. 비건빵. 오빠는 그거 먹어. 살찌는 <laughs> 휘낭시에. 이거는 녹차 어쩌고 저쩌고. 이건 제가 시킨 게 아니고 저희는 딸기를 시켰는데 이게 왔거든요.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런 거 이거나 먹읍시다.
아, 초코가 맛있다, 초코가.
한번 마무리할래? <laughs> 확실히 맛있지. 맛있으라고 작정한 것을 어떻게 따라가겠냐.
칼로리랑 맛은 비례한다니까.
음.
여러분 그만 안녕. 여러분 저희 야식 먹을 건데 요거 키토 떡볶이라고 이것도 아이디어스에서 샀거든요.
주말 마지막. 뭐야 이게?
이게 어묵이고 이게 떡 대신 무말랭이.
무말랭이?
응. 아, 리뷰 진짜 좋았어. 이 리뷰가 진짜 좋아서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끓은 거지 지금 오빠?
응.
다 된 거 같아. 양이 좀 작네. 여러분 이게 떡이 아니고 무말랭이래요.
그 무?
응? 응? 이거 그 뭐야? 분모자잖아.
<laughs>
뭐야?
와 근데 좀 매운데?
오빠 이거 하나 더 해야겠는데?
응? 맛있어?
맛있지 않아?
나 무말랭이는 좀 더 먹어봐야 되겠어.
맛있다. 이거는 진짜 그냥 분모자 같아요, 여러분.
맞아.
그냥 분모자잖아, 오빠.
분모자까지는 아닌데 좀 쫄깃하긴 하다.
기대했던 거보다 진짜 맛있다.
<laughs> 기대를 엄청 안 했구나.
아니, 다이어트 음식을 먹으면 먹을수록 기대가 줄어.
맞아. 진짜 분명 한계는 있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떡식감인데? 완전 쫄깃쫄깃.
오.
맛있어.
이거 뭐 전혀 무말랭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 무말랭이 김치 같은 거?
응.
그게 이거라고?
너무 맛있어. 벌써 끝났어? 맛있어. 벌써 끝났어.
<laughs> 진짜 잘 먹는다.
너무 맛있어. 진짜.
뭐야, 5분
안 돼, 이제 스탑이야. 안 돼.
잘 먹었습니다. 유산소 끝내고 먹는 저의 식단입니다. 현미밥 반 공기만 먹을 거고요. 이거 고등어. 은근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밤 식단이고요. 이거 샐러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거 쿠팡에서 1,090원 주고 사요. 아, 이거 견과류는 제가 뿌린 거예요. 이렇게 먹습니다. 6주차 눈바디. 벌써 6주가 됐네요. 점점 선명해지고 있어, 복근이. 여러분, 이거 어머님이 주신 살두예요. 살구랑 자두랑 섞인 거. 오빠, 너무 맛있어.
응?
와, 미쳤다.
운동 후에 먹으니까 더 맛있지?
맛있지?
아,
하나만 더 먹어도 돼?
응.
오늘 식단 요거는 어머님이 주신 도토리묵 추가했어요. 어제 먹다 남은 밥.
와. 원래 운동 안 가려고 했는데 비 핑계 대고 자전거 타고 가려고요. 오늘 눈바디. 와, 지렸다. 오, 와우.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아, 미쳤다. 천천히 못 먹겠어요.
저녁 식단입니다. 여러분, 저 진짜 생리 끝나고 황금기가 왔나 봐요. 그리고 식단도 이렇게 바꾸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 오빠 최고. 짱 시원해. <laughs> 짱 시원해요. 어제 남은 밥이에요. 이거 다 넣으면 짜지 않을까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되게 작은 캔이에요. 그 일반 참치캔이 아닙니다. 맛있겠쥬? 어후, 지겹다 진짜. <laughs> 오빠 진짜 이번 주에 치팅하면 안 될까? 나 진짜 못 먹겠어.
이걸 왜 먹는다 생각해?
<laughs> 그러면 이걸 먹는다 생각하지 뭐라 생각해.
그냥 부셔서 삼켜.
아씨, 안 넘어간다고. 나 이번 주에 치팅할 거야. 여러분 댓글로 요즘 맛있는 거 댓글로 다 달아주세요. <laughs> 오늘은 오빠랑 같이 출근. 진짜 어제 저녁에 저 처갓집 양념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눈물 날 뻔했거든요.
그건 말리느라 너무 힘들었다.
진짜 오빠 아니었으면 저 진짜 시켰어요. 저 배달앱까지 진짜 들어갔거든요. 안 되겠어요. 진짜 이번 주 주말에 진짜 저 치팅하려고요. 진짜 안 되겠어. 6주차 마지막 눈바디. 여러분 살이 진짜 좀 많이 빠진 걸 저도 느껴요. 이게 힘 풀었을 텐데 힘 풀었을 때도 복근이 보여요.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요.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더, 하나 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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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마지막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더, 천천히 더. 끝까지 천천히. 하나.